해위.
해위. 해위.
아, 여기 열려있구나. 애들한테 말하지.
그 주차장으로 들어와서 3년째 오니까 그런 거야. 해위.
왜 잠겼잖아.
야, 저긴 안 잠겼어. 왜냐하면 어제 내가 그거 했잖아.
아, 마지막으로 잠겼지.
마지막으로 내가 나왔는데 그분들이 이거 뭐냐 도어락만 안 건드리면은 새벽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해가지고. 존나 무서워. 와, 와, 개무서워.
지금 방편에 동지를 뻔했어.
<laughs> 굳이 영상에 담아야 돼, 넣어줘야 되는 거야?
아니, 그건 아닌데 그냥 하고 싶은 말이었어. 니들의 이런 거 없지?
오리 세 마리 롯데에 앉아
씨발, 주머니에 뭐가 있는데?
바람을 받아주네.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 머리카락을 다시 해봅시다. 나를 원한다고 말해요 이렇게. 부럽다. 그렇게 존나 개 무식하게 발라도 피부가 괜찮네. 개 거지 같은 거.
좋은 친구들 사람이 있다고 하면 어떡해. 아직까지 존나 잘생기게 만들던지 피부가 좋고 존나 좋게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뭐 얼굴도 푸드 맞아가지고 씨.
다 뜯어 고치고 싶어.
나 바꾸자.
아, 그건 싫어. 우리 엄마가 낳아준 거 죽을 때까지 가져가야지.
그건 그치.
인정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아, 보고 싶었어.
피부에 들어온다고.
세상에. 다시 한번. 빠바바바바 된장 가지고 온대. 그래서 내가 아, 우리 조 된장 필요하니까.
음,
그래서 된장을 내가 엄마한테 그랬거든.
음, 음.
엄마는 된장이 입장료다 알겠지? 그거 무조건 가져와야 된다. 그렇지 않고서 엄마는 공연 못 본다고.
뭐래?
엄마가 아, 된장이 입장료라고? 그런 것도 있나? 아니 지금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다 이가 이러면서.
아,
와, 근데 칼라똥 무슨 색깔이고 무슨 느낌일까?
달팽이한테 물어봐.
달팽이는 무슨 색깔의 똥을 싸는데?
초록색, 빨간색.
헉, 우와, 왜 그러는 거야? 피야?
아, 먹은 음식대로 색깔이 나온대. 어쨌든 그렇대. 소화기관이 하등해가지고 그렇대. 먹은 색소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대.
아, 그 우리는 그걸 처리해서 색깔이 갈색인 거야?
우리는 다 색깔을 빼먹고 모든 영양소를 섭취하기 때문에.
우와. 방별 공연이 5시간 남지 않았는데 어떤 느낌이신가요?
지금 5시 55분이에요. <clears throat> 뭔가 또 후루룩 끝날까봐 두렵네요. 솔직히 이때까지 빨라줘도 그렇게 상관이 없었는데 약간 이제 고등학교 인생에서 마지막 연극이라 생각하니까 그 시간만큼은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.
아,
약간 이런 바람. 이제 존댓말 쓰자 우리 서로.
싫은데?
이게 뭐지? 데리러 갈까? 그럴 생각도 없었다. 어. 그럼 3층이가. 아, 빨리 와.
사귀지.
아니, 가게밖에 안 하는데 그거.
그러니까 왜 강다영한테만 하나?
그만큼 친하니까.
이거 풀었어.
누구한테 말하는 거야?
야, 너 내 거 쓰니까 인사해. <laughs> 얼굴 안 나오고 싶어서.
해미의 대야. 네.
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왜 마카롱이야?
앉아봐.
연극한다고 안 했는데 공연 날은 하고
앉아라! 개새!
알았다 이 개새. 분주하다 분주해. 나도 피부가 좋아졌으면 좋겠다. 피부 협찬 받습니다. 피부 협찬이라니. 화장품 협찬 받습니다.
피부 협찬 씨발 뜯어갈 거야?
마, 니 웃나?
오늘은 정보고의 공유, 정보고의 박서준, 정보고의 김수현.
하지만 어제 개 털려서 연기 개똥.
맞아. 현실은 개똥.
지금 몇 시인가요? 우리 좀 분주해야 되지 않을까요? 닥치세요.
결론 닥치라는 거네.
자, 그리고 이번에 새로 산 것도 아니고 새로 받은 투쿨 이걸로 합니다.
궁금하니 깨물면 점점 녹아.
아, 예은아 진짜 귀엽다.
진짜요?
어.
아버님.
개 귀엽다. 스머지 스머지. 더 남자다 보려면 여기를 죽여야 돼. 여기를 죽여야 돼. 왜냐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외국인들 이렇게 눈이 착 들어가요. 아니, 나 이거 갖다 놓으러 가는 거야. 너를 배려하지 않아.
어때요?
와우, 괜찮네.
괜찮아요?
진심이에요. 귀여워요. 선배 여자친구가 이러고 나오면 어떡할 거예요? 귀여워해줄 거예요?
귀엽네.
많이 놀랬죠? 미안해요.
왜 그런다고 가려지냐?
메이크업 끝.
정보고의 박서준, 김수현, 공유였습니다.
바이바이.
저 안경 괜찮아요?
하위. 제가 찍자고 안 했습니다.
으이.
재민이가 하자 그랬어.
나 안경 괜찮아.
안 지은 지 너무 오래됐어.
나 안경 괜찮아. 진짜? 없어 보이는데.
맞는데?
꼭 담아주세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담아주세요.
공연 시작. 몇 분 전?
몇 분 전이지? 22분.
근데 그렇네. 우리 화이팅! 화이팅! 우리 막간을 이용해서 텐션을 높여야 되잖아요, 여러분.
뭡니까?
저 안녕.
나도. 뭐야, 나도 할래. 뭐다? 말해.
한 명씩 추가되고 있어.
하트만. 난 눈알만 나올래. 바이.
추억이 되겠지?
저희 마지막 공연이에요.
자, 이제 간다.
자, 우리 마지막 공연 잘해봅시다.
네. 영우,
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이거 다 썸네일 만들고 싶어.
좋아요. 선배 오세요.
썸네일, 썸네일.
썸네일.
아, 나오지 마. 안 해.
여기저기 마지막 공연입니다.
아니야.
이거 정자세 뭐예요?
자, 고생했다. 한번 누르고 가자. <laughs> 시작.
영우, 영우, 화이팅!